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여기 태백산 정상 고지입니다. 그런데 안개가 너무나 지금 그냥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흘러가니까 나를 잊지 말아달라고, 예? 안개가 이렇게 그냥 몰아치고 있는 건지, 아니면 괴물들이, 예? 자기들 어떻게 할까봐 방송을 아마 못하게 하려고 그러는 거지. 정말, 아, 내가 뭐 안개를 뭐라 그럽니까? 예? 그것들 개반치든 말든 뭐라 그럽니까? 그런데 이렇게 그냥 뭐 안개 몰려오지, 뭐 새들 와서 난리치지, 여긴 또 뭐, 예? 쥐도 많아요. 예? 아, 정말 진짜 춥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지금 뭐 일단은 한 다섯 시간 걸려서 올라왔는데 방송을 하고 내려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태백산 정상 꼭대기에서 안개를 맞아가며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진짜 초겨울 날씨입니다. 아주 좀 춥습니다. 시원한 이런 정말 진짜 청량감 넘치는 안개를 보내드리면서 정말 이 폭염에 시원한 기분 한번 느껴보시라고 안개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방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